안녕하세요, 허니입니다. 네, 오늘은 어, 영 점 십삼 점 영 베타빌드 일이 나왔다고 해서 설치했어요. 오! 어, 가족들이 있어서 좀 적게 해야 되는데, 음, 일단은 일단은 이거는 어, 레일들인데, 음, 이름은 까먹었고요. 일단 레일들, 아 진짜, 아! 레일들, 이거는 햇빛 감지기, 레도스, redstone 횃불, 어, 이걸 봐야겠다. 아! 아니다. 죄송해요. 됐다. 어딨지? 어딨지? 어딘가 있을 거예요. 네, 일단 이거는 노트블록, 이거는 기존에 있는 문인데 이렇게 새로 생겼어요. 살짝 전통문. 이거는 어쨌든 전통문, 전통문같이 생겼어요. 이건 철문. 오로지 버튼을 이용해서. 레버. 이거는 안 열려져. 이것도 레버가 필요하고요. 네, 이거 원래 그냥 열 수 있는데 그냥 발판으로 했어요. 이거는 버튼. 아래도 되더라고요. 네, 일단은 이렇게 꺼지면 이렇게 꺼져요. 이 블록이. 하지만 redstone 횃불을 한 번 더 하면 켜지고, 이거 철사덧 갈고리를 여기 햇빛 감지기 하면 이렇게 돼요. 신기하죠? 저도 몰랐는데 그냥 터치해봤는데 되더라고요. 되게 신기해요. 그리고 이 햇빛 감지기를 여기다 놓으면 이렇게 빨간불이 생겨요. 음, 생겨요. 이게 이 활, 활용이었어요. 전 몰랐는데 타보고 싶은데 렉이 걸려서 안 되고요. 이건 토끼 가죽, 익히지 않은 토끼고기, 구운 토끼고기, 토끼 스튜까지 있어요. 뭔가 징그러운데 그래도 제가 버튼을 하고 싶어서 진짜 애써 기다렸는데 진짜 나왔어요. 일단은 근데 토끼가 있나? 어, 토끼. 토끼를, 어머, 생성했어요. 생성, 생성. 이쁜 견, 어머, 이쁜 토끼가 있네. 다 비슷한 거네. 이거 두 개밖에 없어. 두 가지. 뭐 그래도 이 정도 업데이트는 정말 좋은 거죠. 또 다른 업데이트가 언제 올까요? 비켜! 아, 진짜 이놈의 양 때문에. 뭘 집착하지? 네, 이렇게 해서, 아씨, 저리 가! 이렇게, 네, 일단 이렇게 해서 영 점 십삼 점 영 베타빌드 일 업데이트 소개 마칠게요. 안녕, 다음 영상에 봐요.